갤러랭 이쪽 맞죠?
얍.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뒤에가 아니고 내 앞에. 내 바로 앞에, 내 바로 앞에 차 뒤에. 다 빠진 차 뒤에. 그 집에 하나, 집에 하나, 집에 하나. 집 모서리 하나, 밑에 하나.
형님, 절로, 저 뒤로 돌아.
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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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 그다음 내한테 내 시체 앞, 내 앞에, 내 앞에.
아까 걔는 어디 갔어요?
하나 기절. 전마, 저, 저, 전마 하나.
어, 나이스.
어, 그거 뭐 둘밖에 없었는데 여기. 내가 본 건 둘밖에 없었는데 또 있다는 이야기네.
한 마리 더 있는데. 와,
우와.
오늘 연습한 보람이 있네. 아. <laughs>
<clears throat>